안녕하세요, K입니다. 작년에 3D프린터 운용 기능사 자격증 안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출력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 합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 시험에 출제된 제품과 비슷한 모델을 몇 가지 설정을 달리해서 출력해 보았습니다. 가정용 에프디엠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설정값이 동일하더라도 기종에 따라, 환경에 따라, 필라멘트에 따라 출력 퀄리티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같은 기종끼리도 결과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3D프린터 출력에서는 여러가지 환경을 고려하여 적절하게 설정해 줘야 합니다. 작년 시험에 사용된 프린터는 큐비콘 single Plus, Shindo 디피 이백, Shindo F 원 ECO, Makerbot Replicator Plus, Zortrax 이백, 삼백, Robox RBX 공일, monent, Finebot 등이었습니다. 시험장별로 한 종류의 프린터가 구비된 곳도 있고 두 개의 다른 프린터를 혼용해서 사용한 곳도 있다고 해요. 슬라이서는 전용 프로그램 또는 Simplify 쓰리디, Cura, 쓰리디 왁스를 사용했습니다. 시험장을 정하셨다면 구비된 프린터의 작동법과 슬라이서 사용법을 꼭 미리 확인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소프트웨어 및 장비 현황은 에이치알디케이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문의하거나 해당 시험장에 전화 문의하시면 됩니다. 장비 점검 시간에는 로드를 걸어서 압출을 확인하고 타이밍 벨트, 스텝 모터가 잘 움직이는지, 유에스비에서 파일이 잘 불러와지는지 정도만 체크하면 됩니다. 여유가 있다면 leveling을 재설정해도 좋지만 사실 시험이 끝나면 문제가 있었던 장비는 교체하거나 정상으로 세팅해 놓기 때문에 특별히 하드웨어를 수정할 일은 없을 거예요. 노즐을 막거나 수평을 틀어놓는 등 시험 전에 일부러 고장내진 않거든요. 프린터별로 차이는 있지만 저는 기본 모드를 추천합니다. 보통 layer height 영 점 이 밀리미터, infill 십에서 십오 퍼센트, 프린터 스피드 육십에서 구십 밀리미터 per sec 정도 되겠죠. 기본 모드로 출력했을 때 대부분 이에서 삼십 분 내외로 출력이 되었고요. 오래 걸린 분들은 세워서 뽑거나 스피드, infill을 수정한 경우, raft나 brim을 추가했거나 서포터가 많이 생기는 형태로 안착한 경우입니다. 일부 구형 프린터들은 원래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해요. 출력을 완료해도 후가공을 진행하겠다고 말하기 전까지는 얼마든지 재출력의 기회가 있으니까 출력이 일찍 끝난 분들은 몇 개 더 출력하세요. 설정이 출력이 잘 되게 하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안착 형태는 동작이 잘 되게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출력에서는 시험지 그림 모양 그대로 출력할 필요가 없어요. 최대한 동작이 잘 되는 형태로 위치를 지정해주세요. 접혀있는 물체는 펼치고 한쪽으로 몰려있는 물체는 가운데로 이동해서 동작하는 부위에 좁은 간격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최대한 줄여주세요. 그리고 작동되는 부위에 서포터가 최대한 조금 생기게 하는 게 좋습니다. 후가공 시간이 십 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것을 할 수가 없어요. 처음에 시험지를 받으면 그림을 보면서 어떤 모양으로 베드에 안착시킬지 미리 생각해 두기 바랍니다. 세워서 뽑는다면 brim이나 raft를 꼭 넣으세요. 바닥에 닿는 면적이 작으면 출력 중에 베드에서 물체가 분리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설정을 깜빡했다면 베드에 목공풀을 바르거나 내열 테이프를 두껍게 붙여 첫 레이어가 최대한 바닥에 붙게 해서 출력하세요. 물체의 크기가 삼 센티미터 내외로 작기 때문에 실제 출력물의 물체 간 간격도 많이 좁습니다. 공차를 영 점 오 밀리미터와 일 밀리미터로 출력한 결과물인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물론 영 점 오 밀리미터도 layer height를 줄이고 프린터 속도를 낮추면 괜찮게 나옵니다. 다만 설정과 시간의 문제인 거죠. 시험에서는 공차의 간격을 최대 일 밀리미터로 제한하지만 출력을 무사히 완료한 수험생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차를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도 수정을 했다고 해요. 출력물은 일단 작동 유무에서 합격, 불합격이 나뉩니다. 필요한다면 간격을 임의로 더 넓혀서 출력해야 할 수도 있어요. 사이즈가 다르면 감점이지만 작동이 안되면 불합격이니까요. 채점을 담당하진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안내는 어렵지만 스텝 파일을 열어서 사이즈를 일일이 체크하고 출력물의 외관과 작동 여부를 체크리스트 기준에 맞춰 심사하셨습니다. 캘리퍼스로 출력물의 외관 사이즈를 재기도 하는데 출력물의 오차는 어느 정도 감안하실 거예요. 단 제출할 출력물이 한 곳에 모이기 때문에 너무 티나게 모양이 잘못되면 문제가 될 수는 있겠죠. 출력물 크기가 작고 안쪽이나 틈새를 다듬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부를 깎아낼 수 있는 가늘고 긴 도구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저는 롱 노즈, 작은 일자 드라이버, 펜 모양의 칼을 주로 사용합니다. 모델링 시간이 한 시간인데 실제로는 모델링하고 파일 이름 정리하고 slicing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조금 서두르셔야 해요. 슬라이서는 사실 비슷비슷해서 몇 번 만져보면 알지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미리 설치해서 다뤄보고 오세요. 특히 작업물을 출력용 파일로 저장하는 법은 꼭 확인하세요. 딱 붙은 출력물을 계속 칼로 긁어서 마지막에 극적으로 분리한 분도 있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시험에 응시하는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